보조개 같은데? 그치?
진짜?
어머, 어머, 어머. 언니 보조개 생겼다. 축하해.
고마워.
페이스 페인팅이래. <laughs> 짱구 같다는데, 짱구. 마라탕후루 챌린지 알아요? <coughs> 선배! 아, 목소리 뭐야? <laughs> 무슨 초등학생 남자애 같아. 선배! 마라탕 사주세요. 그럼 탕후루도. 그럼 제가 선배 대신 탕! 탕! 나 못 갔다 이제.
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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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
<laughs> 도망간다는데. 선배 도망간대. 탕! 탕! 후루 후루 탕 탕 탕 후루루루 탕 탕 후루.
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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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
내가 탄 탄 탕 탕. <laughs>
그럼 제가 선배만을 탕.
이제 목 쉬어야 될 것 같아요, 이제. 아, 힘들다.
아, 벌써 40분이구나.
아, 어쩐지.
너
나 체력 고갈.
맛있냐?